네, 오늘 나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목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느니라. 다같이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동산에 의의 꽃이 만발하기를.
아멘. 이것이 우리의 소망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이사야서 60장은 하나님의 성 시온이 누릴 축복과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사야서 61장은 그러한 축복과 영광을 가져올 여호와의 종이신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절부터 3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보내심을 받은 여호와의 종의 역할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이 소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여호와의 종은 인간의 영에서 나오는 동기와 힘과는 전혀 다른 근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름을 부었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선택하고 구별하여 권위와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종의 사명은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라는 것은 단순하게 물질적으로 곤궁한 자를 의미하는 것 이상입니다. 이것은 어떤 이유로든 고통 가운데 처한 모든 자들을 가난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와의 종은 그와 같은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종은 아름다운 소식 자체가 되십니다. 여호와의 종이 전하는 아름다운 소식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복음을 전하실 뿐만 아니라 복음 자체가 되셨습니다. 2절과 3절을 보게 되면 아름다운 소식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은혜의 해와 보복의 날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는 근원이 언젠가는 반드시 보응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는 능력이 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억압당하는 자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선포한다라는 표현이 두 번 반복되고 있는데 이것은 여호와의 종의 권세와 권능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여호와의 종은 최악의 것을 최선의 것으로 바꾸십니다. 상처 대신에 치유를, 포로됨 대신에 자유를, 갇힘 대신에 놓임을, 재 대신에 화관을, 슬픔 대신에 기쁨을, 근심 대신에 찬송을 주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가복음 4장에서 나사렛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인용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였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오늘이라고 강조하여 말씀하신 것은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 주님을 통해 현실화되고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사야서 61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인용하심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이 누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밝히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의 성취인 것을 진심으로 믿으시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축원합니다. 3절 하반절부터 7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종의 사역의 결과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 하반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여호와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 없는 동산에 잎사귀 마른 나무와 같이 되지 마시고 물된 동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의의 나무의 역할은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4절을 보게 되면 시온의 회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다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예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회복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회복이 경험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오래 황폐하였어도, 아무리 황량함이 심각하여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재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황폐한 땅을 에덴과 같이 하시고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시며 황량한 성읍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채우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그 모든 일을 행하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러나 시온의 축복은 단지 이전처럼 회복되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이전에 그들을 괴롭히던 자들에 의해서 시온 백성의 필요가 충당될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로부터 섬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열방은 이스라엘을 더 이상 억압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방이 이스라엘을 섬기게 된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거꾸로 열방의 압제자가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회복된 이스라엘의 소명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소명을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제사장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봉사자입니다. 제사장이 하는 역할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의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열방 사이에서 열방의 예배를 돕고 열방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높아짐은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세상에 대한 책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봉사자로서 소명에 충실하게 될 때 그 결과를 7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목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아멘. 명예가 회복되고 보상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모의 유산을 분배받을 때 모두 전체 자녀수 플러스 2를 분배받게 됩니다. 그리고 장자에게 다른 형제들의 받을 몫보다 장자는 2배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갑절을 상속받는 장자처럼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즐거움이 여러분의 즐거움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명예의 회복과 보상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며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을 받게 되는 것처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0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나라고 표현되고 있는 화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학자들 간에 많은 논쟁이 있는데요. 1절부터 3절에 보게 되면 나라고 표현되고 있는 화자는 여호와의 종 메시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10절에서 11절에 1인칭 단수로 표현되고 있는 나는 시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자가 이 사람에서 저 사람으로 옮겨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주의 깊게 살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10절부터 11절은 메시아를 통해서 시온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시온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시온이 크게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온이 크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온을 위해서 행하신 일 그 이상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변화된 삶의 환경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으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본성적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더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인 우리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만 기뻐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것에 대해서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 어거스틴은 하나님만으로만 기뻐하는 것에 대해서 겪는 자신의 어려움을 이렇게 진솔하게 토로합니다. 성 어거스틴의 말입니다. 내가 비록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지만 하나님만을 지속적으로 기뻐하지 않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때는 잃어버릴까 두려워했던 열매 없는 기쁨들이 내게서 제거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참되고 주권적인 기쁨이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제게서 제거하시고 친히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대신하셨습니다. 당신은 육과 혈의 즐거움은 아니더라도 모든 즐거움보다 더 매혹적인 분이십니다. 나의 기쁨은 오직 주님 당신입니다. 당신을 향해 당신에 관해 당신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야말로 복된 삶입니다. 이렇게 성 어거스틴이 고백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열매 없는 세상의 기쁨들이 있다면 그 기쁨들 자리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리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성도의 힘이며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 계신 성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난 중에도 여호와 하나님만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으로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기뻐하는 것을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온을 신랑과 신부로 단장하듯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온의 백성에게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의의 겉옷을 둘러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봄이 오면 꽃이 만발하고 동산에 꽃이 만개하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삶의 동산 가운데 의의 꽃을 만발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에게 주의 영을 내리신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택하여 주셨으며 우리에게 소명을 주셨고 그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권위와 권능을 부어주신 것을 진실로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1절부터 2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도 소명이 주어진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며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소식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부디 그렇게 삶을 이끌어가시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악의 것을 최선의 것으로 바꾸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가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정체성입니다. 부디 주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가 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열매를 반드시 풍성하게 맺으시는 모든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황폐하고 황량하고 황무한 이 땅을 회복시키는 것이 우리에게 그리고 이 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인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여호와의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봉사자입니다. 희생적으로 이 사명 감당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지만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만 말미암아 평생토록 그리고 영원토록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에 관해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오늘 하루 그리고 여러분의 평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동산에 만발한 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동산이 여호와 하나님의 의의 꽃으로 만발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